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시력 관리를 도와드리고 있는 안경멘토입니다. 음, 시력이 좋지 않으면 어, 일반적으로 안경을 생각하기 쉬운데요. 시력이 좋지 않으면 안경에서 도수를 높이면 되는 거 아닌가? 또 도수에는 근시, 난시, 어, 또 원시 이런 요소들을 좀 더 높이면은 더 높이면 더 잘 보이는 거 아닌가? 어, 이런 생각으로 안경을 어, 착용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어, 생각보다 많다는 것을 어, 알고 있습니다. 상담을 해보다 보면은 뭐 개개인마다 다를 수 있긴 한데, 실제적으로 어, 단순히 근시 시력만 떨어져서 또는 난시 시력만 떨어진다면 이런 경우에는 생각했던 그대로 어, 적용했을 때 정말 맑고 깨끗한 시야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시력에서는 도수를 높여도 낮춰도 또는 도수를 안 넣어도 많이 넣어도 어, 선명함이 유지가 되지 않는다, 또는 이게 잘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잘 안 보인다, 이런 알쏭달쏭한 판단을 또 이야기를 하실 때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 경우에는 첫 번째 얘기했던 것처럼 단순히 멀리만 흐려 보이는 근시 시력만, 아니면 보긴 하지만 번져 보이나 퍼져 보이는 난시 시력만 있는 경우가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시력 검사와 함께 어, 양쪽 눈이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 그리고 양쪽 눈에 조절하는 능력은 큰 차이가 없는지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여기에 하나의 안경이 이제 완성되어 있는데요. 이분은 음, 시력이 잘 보이다가도 번지고, 번지다가도 맑고, 맑다가도 겹쳐 보이거나 이중으로 보이기까지 하는 이런 매일매일 또 하루에도 몇 번씩의 변화 때문에 어, 시력적인 개선을 하기 위해서 동네 병원 또는 또 삼 차 대형병원, 그리고 개인 전문병원, 안과들을 몇 군데나 갔다 보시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 시력이 문제가 아닌가 보다 어, 싶어서 또 뇌도 눈도 엠알아이 촬영을 해보고도 이상이 없다, 문제될 만한 사항이 없다, 이런 얘기를 듣고 어, 어렵게 저희 낙성대에 있는 스타안경원까지 찾아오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 병원에서도 어, 이유를 찾지 못했는데 저희가 과연 찾아서 어, 좋은 솔루션을 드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사실 저희도 하게 되는데요. 결국은 어, 솔루션을 명확하게 드릴 수 있었습니다. 여기 책을 보고 하나 예를 들려고 하는데요.
어, 여기 바라보게 되면은, 어, 영어책인데 이분은 영어책을, 영어를 이제 좋아하셨나 봐요. 그래서 한국 사람인데요. How can you improve your question asking skill? 뭐 you 뭐 뭐라고 써있죠. 예, 이렇게 글씨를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읽고 나가 다 단어를 안다라고 생각하고 문장이 잘 이해된다라고 하는 가정하에 쭉 읽어 나가다 보면은 어? 내가 이 줄에 이 글씨 읽고 있는 거 맞나? 싶어서 여기 또는 여기, 여기서부터 다시 읽게 되는, 줄을 놓치면서 자꾸 책을 읽게 되는 불편 뿐만 아니라 계단 오르막 내리막을 가게 될 때 잘 보이긴 하지만은 잘 가다가도 헛디디게 되는 불편 때문에 옆으로 가게 되거나 어, 건강한데도 불구하고 손잡이를 잡고 한 칸 한 칸 한 칸 내려가시는 불편, 그리고 상대방을 이렇게 보면서 대화할 때도 이쪽 눈을 봐야 될지 저쪽 눈을 봐야 될지 이쪽 눈을 봐야 될지 저쪽 눈을 봐야 될지 계속 초점을 맞추는데 자꾸 애를 쓰느라고 눈에 힘을 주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어, 기분 나쁜가요? 아니 오늘 뭐 기분 안 좋은 일이 있나요? 이런 이야기를 자꾸 들으셨다고 합니다. 이분의, 이 고객님의 시력을 체크하기 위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시력 분석기, 그리고 눈 초점 측정, 정밀 측정, 정밀 측정 장비, 그리고 정밀 시력 검사기를 통해서 체크해 본 결과 음, 근시, 난시에 번져보니 양도 달랐지만 난시라고 번져보니 방향도 오른쪽과 왼쪽이 방향이 같지 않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했던 것은 오른쪽 기준으로 보게 될 때 왼쪽 눈이 초점이 맞지 않고 다른 곳을 바라보게 되는 눈 초점 방향이 맞지 않아서 생기는 겹쳐 보이거나 심하면 이중으로까지 보이는 복시 현상을 가지고 계셨던 겁니다. 이런 경우에 어, 초점, 포커싱이 제대로 되지 않으니 도수를 올리고 오른쪽 올리고 왼쪽 낮추고 왼쪽 올리고 오른쪽 낮추고 뭐 이런 식으로 도수를 올리고 내리고 눈 초점 간격을 넓히고 좁히고 어, 이렇게 해봐도 안경 렌즈를 저렴한 걸 써보고 비싼 걸 써보고 안경알을 작은 걸 써보고 큰 걸 써봐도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셨지만은 큰 변화가 없어서 점점 더 나에게 어떤 큰 이상이 있지 않았나, 또는 나에게 어떤 병이 있지 않나, 이렇게 심각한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시력은 우리가 단순히 알고 있는 것처럼 멀리가 흐려 보이는 근시, 그리고 가까이든 멀리든 보이긴 하지만 또렷함이 떨어지는 난시, 그리고 멀리보다는 가까이가 흐려 보이는 이제 원시 시력, 이런 시력도 있지만은 이 외에도 복잡하고 또는 어, 눈이 부셔지거나 번지거나 또는 겹쳐 보이거나 이중으로 보이기까지 하는 여러 가지 패턴의 시력이 어, 사람 눈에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왜 생기냐는 사실 알 수가 없지만은 여러 가지 패턴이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현재 가지고 있는 시력적인 불편을 쉬운 안경이라는 방법으로 개선할 수 있냐, 이것이 포인트였고, 이것을 위해서 눈 초점 방향을 시력적으로 선명도를 유지하고 눈 초점 방향을 끌어주어서 포커싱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와 함께 조명, 햇볕이 이제 오게 됐을 때 생기는 눈부심, 눈 피로도, 그리고 야간의 조명에 따른 빛번짐, 이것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렌즈가 있는데요. 일반 투명한 렌즈로는 사실 한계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수기로 물을 걸러주듯 유해한 것들을 걸러주는 것처럼 빛을 걸러주는 필터 기능의 안경 렌즈들이 씨씨피 렌즈 또는 어, 루티나 렌즈 또는 루티나 필칼라 렌즈 등등의 어, 평광 렌즈도 이제 가끔 적용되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투명 렌즈 이외에도 빛의 강약을 조절할 수 있는 렌즈이면서도 도수를 넣게 됐을 때 초점 범위가 좁아지게 되는 이런 불편을 초점 맑게 보이는 범위를 좀 더 넓고 더 넓게 할 수 있는 광학적인 기술을 적용하여서 어떻게 보더라도 수월하고 눈을 좀 찡그리지 않고도 편하고 맑게 눈부심까지 줄여줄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어, 솔루션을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한 안경 렌즈로만 무조건 해결할 수 있다, 이런 것도 사실 아니고요. 브랜드만 좋으면, 가격만 비싸지면 무조건 좋다, 이것도 사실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중요한 것은 시력적인 불편이라면 무엇 때문에 그런 건지 명확하게 알아내는 과정이 중요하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떤 방법으로 또 시력적인 불편을 개선할 수 있을지를 체크해 드리고 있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 여기에서는 안경테 선정이나 또 안경 피팅, 흘러내림이 적도록 안경을 잘 고정해 주는 것 등등도 여러 가지가 같이 결합되었을 때 더 맑고 선명한 시야를 위한 상승 효과가 분명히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것은 개개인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이 또는 가족이 오셔도 상관없지만은 상담을 통해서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불편을 알려주신다면 더욱더 눈이 맑고 편하게 바라보시는 솔루션을 어, 드리고 있습니다. 시력적으로 자꾸 찡그러지거나 또는 고개가 기울어서 바라보게 되는 불편이 있다거나 또는 아까처럼 글씨, 숫자, 영어, 수학 등들을, 어, 등등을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자꾸 줄을 놓치게 되는 경우, 나도 모르게 자꾸 양쪽 눈보다는 한쪽 눈만을 자꾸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시력 검사가 필요하고, 그리고 그에 따른 솔루션이 필요할 겁니다. 저희는 다양한 측정 방식과 다양한 시력 검사를 어, 하는 기준을 가지고 어, 어떻게 하면 더 맑고 편안하게 그리고 눈을 찡그림 없이 오랫동안 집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나를 알려주는, 알려드리는 안경사가 있는 안경원입니다. 시력적인 불편 너무, 어, 찡그리거나 참거나 하지 마시고 방문하셔서 상담을 통해서 솔루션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경멘토였습니다.